지금 현재 해외에 있는 관계로 우리 이준기 군이 대리수상을, 우리 작가님의 상을 배우가 아, 멋지게 대리수상을 합니다.
네.
이준기 씨.
네, 아, 저희 소현경 작가님께서 상을 수상하신다는 거를 아예 몰랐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제가 받은 것처럼 너무 떨리는데요. 함께 자리를 참석해 주셨다면 정말 어, 이 영광의 순간을 함께 오래오래 기억할 것 같은데 좀 아쉽지만 어쨌든 이 상 잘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작가님께서는 항상 완벽을 추구하시는 최고의 작가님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이번에 티익스라는 작품 같이 하면서 많이 성장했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소현경 작가님 앞으로도 최고의 어, 글로서 많은 분들께 큰 감동과 행복을 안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현경 작가님 감사합니다.
가려볼게요.